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예, 오늘도 새벽에 출발해 산에 왔습니다. 지금 한 어, 깜깜한 새벽에 한 여섯 시 반 정도에 산에 오르기 시작해 가지고 지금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이번에. 음, 눈이 많이 왔고, 아, 오늘 온도는요 그래도 좀 포근해요. 영하 십이 도밖에 안 되고, 예, 손 시렵고 뭐 그런 것도 없고 오늘 날씨 딱 좋네요. 바람도 없습니다. 오늘 바람도 확인하니까 바람도 없고, 음, 오늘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라서 좀 아주 멀리 좀 갔다 오려고요. 멀리 한번 천천히 다녀오려고 이렇게 일찍 새벽까지 출발했습니다. 뭐가 나올지 한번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제법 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산이 아주 허옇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고, 능선 골골마다 눈이 쌓여 있어서요. <laughs> 그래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바람 한 점 없고, 음, 새들의 지저귐이 들리는 거 보면은 오늘 날씨 엄청 좋다는 거예요. 아, 지금 오르다가 어마무시하게 크면서 멋진 소나무가 이렇게 앞에 딱 있네요. 아, 정말 멋진 적송입니다. 아, 엄청 멋있어요. 이 소나무. 크기도 크고 진짜 오래된 소나무네요. 아, 예쁘다. 지금 해는 뉘어뉘어 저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하나의 비틀은 것이 이렇게 곱게 자라는지 모르겠어요. 아, 멋지다. 진짜 멋져요. 자, 이거 보세요. 아주 조그만 짐승의 발자국이죠? 이게 쪽제비의 발자국입니다. <laughs> 쪽제비 가지고 열심히 다녔네요, 눈 위를. 이거 귀여워라. 이렇게 쪽제비가 다닌 이유는요, 이거 보시겠어요? 이게 쥐가 다닌 길입니다. 발자국이고 쥐가 다녔으니까 이 쥐를 잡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녀석들이, 쪽제비들이 이렇게 산에서 다니는 겁니다. 아주 잘생긴 말굽버섯입니다. 너무 깨끗해요, 말굽버섯이요. 이야, 커다란 녀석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을까요? 그쵸? 너무 이뻐요.
참 이쁘다. <laughs> 이쁘고 깨끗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야, 지금 이거 보세요. 여기 온통 석이버섯입니다. 자, 이거 석이버섯 봤으니까 또 큰 것들 따가야죠. 따가다가 오늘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엄청 많아요. 이 넓은 바위가. 이거 보세요. <laughs> 아주 빽빽하게 붙어 있네요. 지금 이것은 음, 분비나무가 아닌 전나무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커다란 아름들이 전나무도 부러지고 서서 이렇게 고사한 것도 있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목표는 이 전나무가 아니에요. 제가 오늘 목표는 분비나무이기 때문에 분비는 아, 아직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더 올라가야 되고 오늘 분비나무 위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온 겁니다. 자, 자작나무들도 있고 박달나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자, 더 올라가서 분비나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곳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그러한 곳입니다. 이 너덜지대가 진짜 커다란 나무입니다. 예, 전나무 부러진 게 주변에 부러진 전나무들은 많아요. 근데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뭐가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일단은 무조건 분비를 찾아야 됩니다. 오늘 목표는 분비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분명히 분비 상황버섯은 있을 거라 보여요. 자, 이거는 전나무입니다. 전나무고 지금 전나무 가지에 가지 쪽에 이렇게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아, 이 가지는 죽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지는 죽었고 이 죽은 가지에서 지금 전나무 상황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어려요. 이렇게 전나무 상황버섯이 있으면 분명히 주변에도 있다는 겁니다. 야, 이 나무는 전나무는 나이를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어쩜 이렇게 큰지. 아, 정말 큽니다. 정말 큰 전나무예요. 이거 보세요. 뭐 이런 나무들이 쓰러지고 지금 아, 저 하나 하나 넘어서 아, 분비나무가 보였어요. 거기까지 한번 가볼 겁니다.
너무 조용해요. 산속이 너무 조용하고 바람소리, 새소리 하나 안 들립니다. 자, 지금 분비를 갖다 분비나무를 찾아서 올라가다가요, 지금 약간 좀 바꾸려고 그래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아, 박달나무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주변에 박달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박달 상황버섯이 자랄 걸로 보여요. 분위기가 백 퍼센트 나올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분비 상, 상황버섯을 찾는 거를 포기를 하고요. 아, 박달 상황, 어, 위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굽버섯이 자라다가 이렇게 나무가 부러지면서 녀석도 같이 죽었네요. 같이 죽었고요. <laughs> 크기도 괜찮은데 아깝죠? 여기서 떡 부러지면서요. 자, 지금 정말 대물을 봤습니다. 하나에 키로가 넘는 것들을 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세 개 붙어 있는 것까지 해가지고 저렇게, 이야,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자, 보세요. 지금 얘는, 얘는 저, 이, 이 녀석은 정말 대물이에요. 아, 나이 먹어가지고 정말 잘 생겼습니다. 요거 오랜만에 이런 걸 보네요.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나이를 먹어가지고요. 녀석들이 나이를 먹어가지고 아주, 그쵸? 깨끗합니다. 그래도 깨끗하게 나이를 먹은 녀석들입니다. 아, 잘생겼어요. 진짜 잘생기게 달려있네. 그쵸? 하... 밑에는 지금 까마득한 절벽이네요. <laughs> 아이고, 저 밑에 나무들이 다 내려다 보이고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이쁘죠? 부러진 분비나무에 이렇게 이제 분비상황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자라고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아, 요만하게 하나 자라고 있죠.
이제 여기 보이는 것들이 지금 조그만 것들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한번 더 봐야죠. 주변 한번 더 찾아볼게요. 자, 부러진 분비나무가 하나 보이고요. 거기에 이렇게 아, 상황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네. 크지는 않아요. 유생들인데, 유생들인데 이렇게 상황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네. 자라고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위에 가지에서 부러진 데서도요, 저렇게 상황버섯들이 저기 달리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몇 개의 상황버섯들이, 분비 상황버섯들이 자라고 있네요. 여기 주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부러지고 <laughs> 아, 이게 지금 마가목입니다. 마가목들이 이렇게 부러져 있고요. 마가목이 하나 부러졌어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이 마가목. 와, 마가목이 진짜 아름드리에요. 야, 걷어 좀 이렇게 클까요? 그치요? 아, 아니, 뭔 산이 여긴 어떻게 개회나무 하나 안 보여요? 어떻게? 에? 개회나무가 자라야 할 그런 지형인데 없어요. 하나 땄습니다. 땄는데 좀 아쉬워요. 아쉬운 게 에, 굵기가 좀 아쉽네. 너무 굵기가 아쉽고 저 두 녀석도 참 아까운데요. 저거를. 네. 이렇게 전나비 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전나비 버섯이 자라고 있고 이렇게 썩어버린 녀석도 있고. 네, 이거 보세요. 다 썩어버린 녀석이에요. 밑에도 조그맣게 자라는데 상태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너무 얇고 잔나비가. 음, 이제 산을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산을 서서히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보는 개상황버섯인데 유생들입니다. 이렇게 유생들이 자라고요. 부러지면서 바닥에 있는 이 개나무에도 이렇게 유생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라죠? <laughs> 너무 어려요. 너무 어려.
야, 얼음 색깔 보세요. 이거 얼음 색깔 정말 이쁘네요. 어쩜 이렇게 이쁠까? <laughs> 참, 아, 이쁩니다. 예, 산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예, 계곡만 건너면은 아, 차 있는 데까지 한 삼십 분만 가면 돼요. 그리고 음, 오늘 제가 분비상황 버섯을 갖다 포기한 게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아, 박달상황 버섯을 큰 것들을 해가지고선요, 예, 이 킬로그램 넘게 지금 보고요. 어, 작은 것들은 그냥 놔두고, 아, 내려오다가 또 개상황 버섯들을 유생들만 봤어요. 근데 뭐, 아, 박달나무 상황버섯 본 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분비상황 버섯들도 보고 했는데 그런 것도 나중에 다시 가지러 오기로 하고요. 박달 상황버섯들은 만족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